안녕하세요. 이재국의 와일드피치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투수가 마침내 KBO 통산 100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4월 마지막 등판이었죠. 4월 30일 대전 SSG전에 선발 등판에 6이닝 2실점 1자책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시즌 2승째이자 KBO 통산 100승을 올렸습니다. 메이저리그 78승까지 합치면 한미 통산 178승째입니다. 기억하시죠? 류현진 선수는 고졸 신인으로 입단한 2006년 4월 12일 데뷔전에서 LG를 상대로 7.1이닝 10탈3진 무실점으로 승리했는데요. 그로부터 6,593일 만에 대역사를 썼습니다. 올해 류현진 선수가 복귀하면서 많은 팬들은 기대가 컸을 텐데요. 지금까지는 사실 류현진답지 않은 성적을 올렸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물음표가 붙고 갖가지 분석과 추측이 난무했는데요. 그렇다면 그동안 류현진 선수의 부진은 일시적인 현상이었을까요? 이제부터는 류현진 타임이 시작되는 걸까요? 류현진 하면 연관 검색어처럼 떠오르는 인물이 있죠. 누구보다 류현진 선수를 잘 아는 국민감독 김인식 감독과 통화를 해보겠습니다. 국민감독은 제자의 100승 달성을 어떻게 바라봤을까요? 또 류현진 선수의 현재 상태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예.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래요. <laughs> 오래간만이네.
<laughs> 감독님 최근 건강은 좀 어떠세요?
내가 좀 안 좋았다가 그 겨울에 그 다리를 다쳐갖고 그 다리 발가락이 부러져갖고 한 2개월 기부스를 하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풀고 재활을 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네.
예.
아이고, 큰일이 있었네요.
<laughs> 그렇지.
지금 걷는 데는 그렇게 불편하시지 않고요, 그러면?
네, 그렇죠. 예.
아이고, 다행입니다. 저 제자 류현진 선수가 메이저리그 진출한 뒤로 감독님은 매 경기 챙겨보시고 그랬는데 KBO 복귀 후에도 계속 보시고 계신지.
아, 그렇죠. 이제 뭐 중계하는 그 텔레비전을 보고 많이 봤죠.
류현진 선수가 요즘도 전화를 자주 합니까?
뭐 자주 뭐 <laughs> 그때보다는 더 못해. 더 못한데 나하고 가끔 해요. 요즘도. <laughs>
류현진 선수가 오늘 마침내 100승 달성을 기록했습니다. 감회가 좀 남다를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저도 좀 신경 쓰고 보긴 봤어요. 다시 이제 한화에 복귀해서 빨리 백승이 될 것 같았는데 <laughs> 잘 안 되고 될 듯 하면서 또 한꺼번에 또 확 흐물어지고 그런 것도 있었고, 근데 이제 본인의 투구의 실수도 있었고 하지만 한화의 내야들이 이 에라를 많이 하고 그래갖고 거기에 이제 또 덩달아서 잘 안 된 그런 부분도 좀 있고, 어?
네. 네. 네, 유난히 또 류현진 선수 등판할 때 또 실책들이 좀 자주 나오더라고요.
근데 볼은 작년보다 외래 좋아졌어요. 작년보다.
아, 그래요?
메이저에서 던질 때 작년에 어깨 수술하고 메이저에 다시 복귀해서 7월달 뭐 이때 던질 때는 금년보다 못했어요.
네.
볼 자체는. 그래서 본인도 굉장히 그 컨트롤 코 나오게 굉장히 많이 신경 썼을 것 같더라고. 그때 던지는 게. 근데 한국에 지금 돌아와서 볼은 조금 나아졌어.
네.
나아졌는데 본인이 조금 집중력을 잊어먹는 모양이야. 잘 던지다가 볼이 높아서 이제 코 나오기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국내 타자들도 기술이 좋은 게 아니에요.
음.
많이 훈련들을 하고 또 체력 관리 이런 걸 많이 해서 그 웨이트들도 많이 하고 그래서 힘이 생기고 그래서 높은 쪽의 볼이 아주 빨리기 전에는 국내에서 뭐 145 정도 뭐 이런 정도 나와서 조금만 높으면 막 맞아요.
네.
누가 던져도. 근데 또 아주 빠른 또 투수들은 너무 빨라갖고 너무 또 엉뚱한 데로 던져서 볼볼 던지니까 <laughs> 누가 치겠어.
아.
본인 힘만 빼는 거야. 본인 힘만 빠져. 그래서 이제 문동주다 뭐 이런 선수들이 패턴이 조금 괜찮은 날이 있고 또 안 좋은 날은 또 굉장히 안 좋고 그러니까 그냥 힘만 드는 거야. 근데 최근에 이제 류현진이가 조금 볼이 괜찮아지니까 개수가 많아질 때 조금 그게 조금 망각하는 건지 그런 게 조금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정도의 류현진이가 지금 뭐 최근으로 이제 조금 빨리 나올 때가 147km 나오고 뭐 이런데 이게 높이 오면 맞게 돼 있어요.
음.
지금 국내에서도. 근데 이제 미국선 본인이 147km 나오면 그렇게 안 던졌단 말이야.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신경 써서 굉장히 공이 얕게 오고 막 이랬단 말이야. 굉장히 그런 차이가 조금 있어요. 근데 사실 볼의 힘은 작년보다 더 생겼어요. 제가 볼 때는.
음.
그러니까 몸에 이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단 한 가지, 내가 이제 2006년도 이제 처음 그 류현진이가 그 한화에 입단해서 그 당시에 내가 감독 때 이렇게 그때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보면은 팔 스윙이 그때보다는 느리지.
네.
그 스윙이 조금 빨라졌으면. 그러니까 이제 어깨가 이상이 없다면 그때는 그냥 팍 다이나믹한 그런 그 스윙이 됐단 말이야.
네.
그땐 단조로운 피칭이지만 포심하고 이제 슬라이더, 커브 이렇게만 던졌단 말이야. 지금은 뭐 레퍼토리가 많아졌죠. 많아졌기 때문에 스윙이 늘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포심 정도 던지고 투심 정도 던질 때는 스윙이 빨라져야 된다 이거지. 그래 깜짝깜짝 놀리지 상대가.
음.
천천히 오다가 빨리 오고 박자가 이제 생기니까 그런 게 몸에 이상이 없으면 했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laughs> 바람이에요.
어, 어, 어.
류현진 선수는 데뷔 전부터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지 않았습니까? 고졸 신인 데뷔 첫 해 처음 봤던 류현진 선수는 어떤 선수였습니까?
어. 그러니까 그때는 볼이 빨랐죠. 그리고 스윙도 빨랐고 팔 스윙이 빨랐으니까 150km 막 이렇게 나왔지.
음.
단조로운 피칭이지만 커브 던지고 슬라이더 던지고 그것밖에 더 있어?
음.
근데도 못 치잖아.
음. 그때 이제 체인지업 하나 더 이제 추가를 해서 첫 해 굉장히 투구를 했었죠. "난 놈은 난 놈이다." 뭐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실제로 그러니까 들어올 때부터 좀 난 놈은 난 놈이에요?
어.
류현진 선수가 어땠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괜찮긴 괜찮을 거다. 그렇게 잘할 거라고는 생각 못 했고 왜 그렇게 나는 생각을 했냐?
음.
고등학교 때 던지는 걸 봤단 말이야, 나는. 근데 굉장히 난 인상 깊게 봤어. 아, 괜찮다.
음 음.
근데 그 선수가 우리한테까지 돌아왔단 말이야.
음. 네. <laughs>
<laughs> 그래서 SK 롯데하고 지나가고 안 뽑고 그래서 우리 한화가 횡재를 한 거지.
아 네. 어쨌든 이제 류현진 선수가 그렇게 데뷔 첫 승을 2006년 데뷔 전부터 하고 이렇게 쭉 이제 왔는데 메이저리그까지 갔다가 KBO 이제 복귀를 했는데 사실 그동안 팬들 기대만큼 성적을 올리지는 못했어요.
네.
그동안에 뭐가 좀 문제였을까요?
뭐가 문제가 아니라 한화의 그 내야가 문제였고, 어, 그렇지.
음. <laughs> 첫 경기부터 그랬으니까. 그렇죠. 음.
그리고 타구가 뭐 이상한 타구가 나왔어. 투수들이 시합을 하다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재수가 없는 날이야, 그게. 어?
음.
잘 던지다가도 빵빵 맞는 게 높은 거 막 맞고, 이상한 거 툭 건드리면 이상한 데 가서 떨어지고, 어?
그렇죠. 음음.
이제 그게 류현진이가 처음부터 그게 생겼었지. 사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년보다는 공이 좋아졌다.
음.
그런 표현을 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구위에는 문제가 없다. 아.
그 구위는 분명히 작년보다 나아졌다.
음.
제구에 신경을 좀 써라.
음.
그리고 좀 보다 좀 얕이 던져라.
그래야 이제 체인지업도 떨어지는 게 효과를 보고.
그렇지. 그거를 저 텔레비전을 한번 보시라고. 그죠.
음.
그 맞아 나가는 게 다 높은 거야. 어?
그렇죠. 예.
어.
그 류현진 선수와 통화를 뭐 자주 하시는데 최근에 뭐 류현진 선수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좀 이야기를 한 부분이 있나요?
네. 아니, 그런 얘기는 안 했어요. 뭐 안 하고 국내에 들어와서는 뭐 이렇고 저렇고 그런 얘기는 뭐 안 했고, 그 류현진이가 이제 메이저 가서는 승할 때마다 이제 전화가 꼭 오니까, 그러니까 메이저에서 몇 승을 했어?
네네. 음. 음. 네.
70 몇 승을 했죠.
그렇죠. 78 승을 했죠.
전부 전화했어요. <laughs> 류현진이가.
<laughs>
그러면 이제 그때마다 아, 야, 오늘 공이 뭐 이렇고 오늘 이런 공은 내가 볼 때 그건 뭐냐?
어.
그때 맞아 나간 건 왜 맞아, 뭐 때문에 맞아 나간 거고 뭘 잘못해서 한 거냐? 이렇게 이제 서로 얘기할 때가 있죠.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적도 있고, 국내 왔을 때는 내가 이제 얘기를 안 하지.
음.
거기 이제 피칭 코치도 있고 거기 감독도 있고 이렇잖아. 그래서 얘기를 안 해요. 어?
그럼 무슨 얘기하세요? 뭐 오리고기 이야기하세요?
<laughs> 자, 그 저 사인 좀 해다오.
<laughs> 어. 어.
그러고 이제 그런 얘기 뭐 하고 그러지. 예?
아, 감독님 그러니까 지인들이 그 류현진 사인볼 좀 부탁하니까 언제 와서 사인볼이나 좀 사인볼이나 갖다 줘라.
어어. 어어 그렇지. 어어. 어어어. 어. 어어어어. <laughs> 그렇지. 그런 얘기 나오고.
<laughs> 감독님 옛날에 오리고기 많이 드셨는데 요새도 좀 드세요?
아니 요즘은 뭐 잘 못 먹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오리고기 진흙구이를 먹으려면 또 바깥에 나가야 되니까 잠실에도 있었는데 없어져서 교외로도들 다 나갔더라고, 오리고기 진흙구이들이.
아.
응?
옛날에 그 감독님 사진을 다 무표정한 표정으로 다 있다가 오리고기하고 류현진 나올 때만 웃는 그 사진이 <laughs> 히트를 쳤는데 <laughs> 그거 혹시 보셨어요?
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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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오래돼서 봤지. <laughs>
<laughs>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가 뭐 메이저리그 뛸 때 한참 좋을 때보다는 아니지만 지금 구위에는 문제가 없고 오히려 더 좋아졌다.
음.
한참 좋을 때보다 팔 스윙 속도가 늦어졌다.
근데 단 하나 스윙이 지금 무디다.
팔 스윙이 빨라야 예, 뭐 공의 빠르기도 있지만 타자들이 느끼는 그 체감 속도라든지 또 변화구 체인지업 같은 게 더 효과적으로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말씀이고, 그리고 공이 좀 높다.
어. 어. 그렇지. 어어.
그 높은 공이 이제 실투가 돼서 맞는다. 아마 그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되겠군요.
그렇지. 그렇죠.
음.
보다 더 제구력에 신경을 써라.
네.
이렇게 스윙이 느릴 때는 제구에 신경을 써야 되는 거야, 무조건.
나이 탓은 없을까요? 어떤 음.
아무래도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속도는 줄어들게 돼 있지, 나이가 있으니까.
<laughs> 그렇죠.
어?
그거야 뭐 어쩔 수 없는 현상이고.
음음. 그렇지.
감독님 보실 때 앞으로 류현진 선수 어떨 것 같습니까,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제 역할을 해야 되고 나이를 먹어서도 본인이 그렇게 자 제구나 이렇게 얕은 볼 던지고 그 순간적으로 타이밍을 뺏으려고 팍 스윙이 빨라지고 이런 거를 이제 후배들한테 보여줘야 후배들은 다 류현진이 던지는 걸 보고 있다고.
어.
국내 중고등학교 선수들도 다 보고 있다고. 나도 저렇게 던져야지 뭐 이런 거를 보여줘야 된다 이거지.
류현진 선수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아까 그 이야기하고 비슷한 건가요?
<laughs> 그렇죠.
네.
그 가정이 있고 애들도 키워야 되고 여러 가지 신경을 써야 되겠지. 운동도 해야 되고. 근데 항상 현진아, 우리 어린 선수들은 류현진 선수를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하나하나 하는 동작이라든가 그걸 따라 배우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음.
훈련하는 것도. 그러니까 팀에서 하면 다 소문이 나. 그걸 이제 또 팀에 있는 후배들이 다 또 자기 학교 가서 다 얘기하고 그렇게 돼 있다고. 그것도 텔레비전으로 시합하는 걸 구경하는 그 어린 선수들이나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대한민국 야구 후배들을 위해서 끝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거를 얘기해 주고 싶어요.
<laughs> 아무튼 많은 팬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 류현진 선수가 이제 100승도 돌파했으니까 점차 더 좋아지겠죠.
그렇죠.
하여튼 감독님, 오랫동안 통화를 했는데 건강하시고요.
예, 예.
감독님 좋아하는 팬들 많이 계신데 제 유튜브 와일드피치 통해서 팬들과 또 더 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자주 뵙겠습니다.
감독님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감독 김인식 감독과 통화를 해봤습니다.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선수가 9수를 끊고 이제 100승 달성에 성공했는데요. 류현진 선수가 앞으로 얼마나 많은 승수를 쌓아 나갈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일드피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